특수차 배터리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또 역사는 작년 올해 사월에 사 호선 동대문역에 전동차는 객실 바닥, 내장재, 의자 등 난불연재 소재로 전량 교체를 했습니다. 시국회 예산 지원이 좀 필요한 상태고요. 역사 내 상가 입점, 상가 관리 및 환기 시설물 등 노후화로 각종 위험
신호를 주면요, 발신기가 울립니다. 큰 소리로 울립니다. 그리고 방송까지 연결돼서 승객들한테 화재 상황, 연결 송수구 어, 이런 것들이 작동할 수 있게 되고요. 연기가 쌓이기 때문에 제연 송풍기가 자동으로 해서 연기를 밖으로 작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작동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주변에 있는 이 카메라가 팝업이 되면서 화재로 해서 요게 이제 유도 안내하는 걸 여기 이거 보고 매뉴얼 보고 유도를 총 팔십, 팔십삼 대, 아, 팔십육 대 돼 있습니다.
단말 소화기가 팔십육 개
팔십육 대.
쓰려면 이거 빼고 요거, 요 안전핀 제거하고 요, 요 안전핀을 저라 빼면 되는 거죠?
예, 빼고 이걸 잡고 빼고 이걸 탁 누르면 됩니다. 예, 예, 예. 빼고
노즐을 잡으시고
아, 그러면 이거를 이런 상태에서 이거 잡고 이걸 빼고, 빼도 돼요 지금?
예? 아, 빼도 되는데 누르지만 않, 누르지만 않으면 됩니다.
생각보다
요걸 이렇게 뺀 다음에
예, 누르면은 액체가
예, 예.
그다음에 이제
나옵니다.
예, 네, 누르시면 이제
나, 누르면 나가는 거죠.
예.
음.
예, 나도 저기 그대로 있지.
그, 그대로 두십시오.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대형 경계, 경계벽입니다. 화재가 확산이 안 되도록. 예, 예. 이렇게 갖고 승객들이.
아무나 꺼내 쓰시면 돼요.
예, 그렇습니다. 쭉 빼면 돼요.
한번 열어볼까요?
예.
열 때 어떻게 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꺼내시면 돼요.
이거 빼시면 됩니다.
잠깐, 잠깐, 잠깐 놔주세요, 놔주세요. 닫아보세요.
시장님.
처음에 이거 어떻게 열어야 될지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은데, 이게 분사시 아크릴판을 위로 열고 사용하세요.
아니, 예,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잘, 예, 위로 올리십사 하는데 좀 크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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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올리라. 잠깐 놔둬보세요. 그러니까 요렇게 밀어 올려야 된다 이거죠. 요거.
예, 그렇, 그렇습니다.
평소에는 음, 이거 당황하면 이것도 안 보이겠는데, 이게 열고 그냥 꺼내서 쓰면 된다 이거죠.
예, 예.
음.
승객들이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를 깨, 깨고 발로 차고 해가지고 깨트려가지고 이 화재용 마스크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화, 화재용 마스크는 쓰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쓰고, 아, 이건 평상, 평상시에는 열쇠로 지금 저희들이 안전 점검을 하-, 하는데
열수 없으면 안, 아니, 어, 갑자기 급하게 터뜨리면 어떻게 해요?
실질적으로 깨는 겁니다. 발로 차고 깨가지고 이용을 하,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깨라.
예, 예. 저희 뭐 화재 시에 저희 직원들도 안내를 하는데 뭐 급박한 시간이고 그러면 뭐 깨도록 돼 있, 있고요.
아, 이게 음. 깨져도 안 다치나요?
예, 예, 뭐 크게는 안 다, 뭐 안 다칩니다.
아, 이게 더 있었어요. 자동차 앞 입장
뿐만 아니라 양압식 공기호흡기도 어, 비치되어 있고요. 또 승객들이 가실 때 연기 때문에 수건에 꺼지, 이쪽 보면 어, 수건이 있습니다. 수건.
된다는 거는 요걸 보고 알 수 있는 거군요.
예, 예.
깬다, 깬다 이렇게 발로 차서 깨라고 돼 있군요.
예, 예.
음.
심각하고 죽겠네.
이렇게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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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쳐야 돼.
이렇게 과감하게 차야 되는구나.
예. 한번 한 번 더 해보죠, 저쪽을요.
음, 저쪽 것도 조금 비켜, 조금 뒤로 좀 빠지세요.
좀 더. 자, 카메라 찍으시고, 자, 이쪽으로, 이쪽에 찍을 준비하고요. 아, 이렇게, 아, 아, 세게 쳐야 되는구만요. 그러면 위에 거는 차기가 어렵겠네.
어, 대표 웬만한 여성분들은 깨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안 되겠는데, 그러면. 위에 거는 깨는 걸 어렵겠는데, 발도 안 올라가고.
네? 그러니까 뭐 남성들은 그냥 과감하게 치면은 깨질 것 같은데,
이제 시민들이 뭐, 어, 이 호흡을 뭐 저기해가지고 생명을 구한 경우도 많, 많이 있고요. 예.
요거는 요거 누르면 열리는 거야?
예, 열리고 이걸 갖고 갖고 어, 패드가 안에 끼워져 있습니다. 그걸 전원 버튼을 누르고 사용 뭐 하는 음성대로 하면 충격이 한 번 가해지고 직원이라든지 하, 하시는 분들이 응급처치를 하는 방법으로 뭐 의식이 있을 때까지 이걸 반복적으로 하는 겁니다.
음.
저희 여기는 이게 지금 아홉, 어, 아홉 개 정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비상시에는 요거 누르고,
예. 안내시는 이거.
눌러도 돼요 지금?
예, 눌러도 됩니다.
예, 비상 버튼을 누르시면 고객 상담실과 통화를 직원하고 통화가 되어 있, 있습니다.
아, 네. 비상 지금 점검 중입니다. 오세훈 시장입니다. 네, 놀라지 마세요. 네. 지금 이렇게 이 상태에서 통화하면 되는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통화가 끝나면 다시 버튼을 누릅니까?
아니, 안 눌러도 됩니다. 벗고 됩니다.
안 눌러도 바로, 바로 돌아갑니까?
이것 역시 저 역에
반대.
네.
열네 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수고, 네, 수고 많으십니다. 확인했습니다. 네, 끊어도 좋습니다. 그냥 아무나 눌러서 통화할 수 있도록.
예. 예, 그렇습니다.
요거는 보통 때 쓰는.
예, 역무원한테 안내 받을 때.
네, 그렇게 되죠. 네, 지난 주말에 지하철 오 호선에서 어, 방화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불안감을 느끼고 계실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아, 이번에는 다행스럽게도 어, 대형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아, 시민 여러분들이 높은 시민의식으로 침착하게 대응해 주셨고요. 또 기관사와 승무원들도 평소에 훈련받은 매뉴얼대로 신중하게 또 신속하게 대처해 준 덕분에 큰 사고는 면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아마 많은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여전히 불안감을 완전히 불식시키지는 못하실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아, 저희가 평소에 이런 시설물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그리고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이런 사건, 사고에 대비해서 자주 매뉴얼을 내재화할 수 있는 훈련을 실시함으로써 언제라도 이런 유사한 사고가 생겼을 때에 침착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늘 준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히 다중이용시설이나 아, 많은 인파가 밀집하는 그런 행사의 경우에는 안전사고에 더 이상 문제가 없도록 그리고 불안하시지 않도록 최선의 준비를 갖추어 나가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열차 내 씨씨티비 관제에서 실시간 모니터링 불가능하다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이에 대한 대비 방안도 궁금합니다.
네, 열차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 사고를 모니터실에서 실시간으로 보는 것은 현재로서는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설비를 마련하는 데 또 한 천이백억 정도의 많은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당장 착수할 수는 없지만 국고보조 등의 지원책을 강구하면서 꾸준히 대비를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